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루어타운의 가브리엘입니다. 잠시만요. 오늘은 11월 14일 토요일이고 현재 저녁 7시 54분입니다. 오늘은 보이시는 바와 같이 지금 늦은 시간에, 저에겐 엄청 늦은 시간이에요. 낚시 나왔습니다. 오늘 낚시 계획이 전혀 없어서 이 시간까지 집에 있었는데 우리 이규환님이 또 시흥에서 오시고 낚시 가자고 계속 연락하셔서 아내 눈치 슬슬 보다가 겨우 허락 받고 한 2시간 짬랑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제 왔던 곳에 리벤지전으로 왔고요. 오늘 여기서 쏘가리 또 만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같이 또 동출하면서 한번 즐거운 모습 담아보려고 저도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낚시 먼저 시작하면서 상황 보여드리도록, 좀 쏘가리 얼굴 보여드리도록 저도 집중해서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 이규환님께서, 에? 쏘가리라고요? 저 이규환님께서 지금 쏘가리 하나 잡으셨어요. 야, 오시자마자 에쏘 하나 잡으셨습니다. 사진 인증샷 찍고 계신데 나오나봐요. 저도 부지런히 해보겠습니다.
Good night, 잘 자. 오늘도 너무 수고가 많았어. 꿈에 걸친 달빛도 너를 위로해줄 거야. 힘든 슬픔 모두 다 멀리 사라질 거야. 지친 어깨 기대도 돼. 우린 함께 할 거야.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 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 그게 나의 바람이야.
히트. 아, 빠졌어. 씨. 아, 빠졌어. 야, 이번엔 쏘가리 같았는데. 야, 이번엔 쏘가리 같았어요. 야, 왔는데 꾹꾹꾹 하더니 그냥 빠져버렸어요. 이거 바로 발 앞에서 입질하네요. 와, 지금 상당히 약하게 짧게 툭, 툭, 툭 스테이를 병행하면서 상당히 짧은 액션을 주고 있습니다. 근데 순간 텅 왔는데 꾹꾹꾹 하더니 빠져버렸어요. 야, 아깝다, 아까워. 사이즈 괜찮았는데 진짜. 아, 입질! 히트! 오케이. 뭐 하나 또 왔어요? 야, minnow로 왔어, minnow로. 뭐냐, 이거. 옆으로 째는 거 보니까 배스 같은데, 얘는? 아, 옆으로 째네. 자, 뭐 하나 왔어요. 뭐냐. 사이즈 좋은데? 근데 왜 움직이는 게 양옆으로 움직이지? 뭐야, 뭐야, 이거. 아이고. 얘는 딴 애다. 자, 얘는 잉어입니다, 잉어. 잉어가 교통사고 나서 왔어요. 아유, 네, 놔주고 빨리빨리 해보겠습니다. 네, 옥상교는 하다 보니까 조사님들도 뒤늦게 막 오시고 또 반응도 시원찮아서 포인트 이동 한번 했습니다. 여기 오늘 조사님들이 있으면 그냥 집에 갈라 그랬는데 여기 와보니까 조사님들이 안 계셔서 여기서 마무리 한 1시간 정도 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히트. 야, 첫 캐스팅에 오자마자 히트. 배스다, 배스. 아이씨. 야, 아이씨 습관되겠네, 진짜. 아이. 자, 오자마자 첫 캐스팅에 배스가 나오네요. 야, 배스가 나와, 어떡해. 자, 첫 캐스팅에 배스 한 수. 히트. 오케이. 아, 또 배스인가 보다. <laughs> 야, 배스가 엄청 나오네, 진짜. 또 하나 왔다 갔어요. 입질. 오케이. 이건 쏘가리 같은데? 아, 아니다. 쏘가리 아닌가 보다. 가물치 같아요. 뭐가 텅 때렸는데 가물치 같아요, 가물치.
자, 배스 두 마리에 이건 뭐냐? 또 배스야? 야, 배스 세 마리째. 자, 훅 세트 정확하게 됐죠? 배스 세 마리째. 오자마자. 와, 입질. 뭐지? 입질이 강하게 들어왔어요. 뭐가 훅 끌고 가다가 빠지고 나서 연속으로 한 두 번, 세 번 또 입질을 했는데 쏘가리는 아니었어요. 예. 히트. 오케이. 뭐 하나 왔어요. 아, 왜 이렇게 힘을 쓰냐? 이야, 히트, 히트. 이야, 이거 엄청 큰데 이거 가물치인가? 아닌데 잉어 느낌인데 이거는 뚝, 꾹, 꾹 하는 게 약간 잉어 느낌이에요. 꾹, 꾹, 꾹 하는 게 잉어 느낌인데, 와, 뜨지도 않아. 터지겠는데 이거 잘못하면? 자, 뭐냐? 정체를 밝혀라. 와, 뜨지도 않아. 이거는 거의 잉어일 확률이 높다. 움직이는 게 잉어 정읍일 수 있어요. 좀, 와, 뭐야 이거. 야, 여기 와갖고서는 일단 잡기는 뭐라도 엄청나게 잡네요. 배스 3마리에 지금 뭐, 이야, 이건 뭐냐? 일로와, 아우, 야. 어우, 야. 어우, 야, 이 힘 막판에 왜 이렇게 써? 우와! 야, 이거는 잉어, 야. <laughs> 생각지 못하는 여울 속에서. 야, 강준치 엄청나게 크네. 이만한 게 있어. 와. 형님, 빨리 도와줘요. 빨리, 빨리. 여러분, 준치 사이즈 봐봐요. 미쳤어, 이거는 진짜로. 와, 이건 너무 커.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어우, 야, 야, 야. 형님, 얘 좀 도와줘요.
몹시 고치고 오늘은 기분이 좋아.
와. 야, 미쳤다, 이거. 이만한 준치가 여기 있어.
자에
토꾸는 다 들어와 있네, 아주 그냥 배스서부터. 잠시만요. 또 전화가 오냐, 또 지금. 네, 여보세요.
늘 만나면
와, 형님 이거 사진 한 번만.
한마디도 못하고 끝나지는
와, 미쳤다 진짜 이거. 여러분, 준치 사이즈가 이게 가늠이 안 가시죠? 제가 볼 때 거의 메다 되겠는데요?
일단
와, 이거 어떻게 들고 사진 찍어야 돼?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 에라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와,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
얘 너무 큰데요, 여러분? 와, 손으로 잡을 수나 있나? 와, 어우, 씨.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뛰지마, 뛰지마. 오, 여러분, 오, 준치 봐봐. 오, 씨. 무서워. 오, 씨. 와, 이거 어떻게 놔주고 빨리. 야, 이건 진짜 크다. 제 손 비교해볼까요? 얼굴에 제 손 갖다 대면 뒤에 몸통이 저만해요. 와, 제 발이 270이거든요? 이 봐봐요. 길이가 못해도 한 91m 될 것 같아요. 아, 야, 씨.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 에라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
제 경험상 강준치 걷어내고 나서 쏘가리가 나올 때가 많았어요. 강준치가 나오면 쏘가리가 반응이 없다가 강준치 걷어내거나 강준치가 다 나오고 나서 그 안에, 그 밑에서, 그 바닥에서 그 다음 쏘가리가 나오는 경우가 좀 드물었습니다. 그래서 강준치 저만한 게 일단 나왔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그 자리에서 쏘가리가 나올 확률이 있어요. 한번 쏘가리 노려보겠습니다. 과연 효과가 있을지. 히트. 오케이, 히트. 이거 뭐냐, 얘 이것도. 째는데 이것도? 아, 뭐야 이거. 자, 뭐 하나 또 왔어요. 야, 오늘 엄청나게 나온다. 진짜 엄청나게 나와. 이것도 준치지? 아니야? 야, 어마어마하다 오늘. <laughs> 야, 어마어마하다. 배스 4마리째. 자, 배스랑 준치랑 열심히 걷어내고 있으니 이제 쏘가리도 그 안에 있겠죠, 분명히. 많이 쟤네 폭군들 때문에 예민해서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자, 과연 이제 이 녀석들이 얼추 어느 정도 걷어내지면 쏘가리가 나올지.
입질. 야, 방금 입질은 쏘가리 입질인데? 지금 좀 전에 입질은 둘 중에 하나예요. 메기 아니면 쏘가리에 톡 하는 입질이 지금 한번 들어왔어요. 제가 웬만해선 설레발 안 쳐요, 여러분. 지금 이거는 정확하게 쏘가리에 톡 하는 입질과 거의 흡사해요. 근데 이게 메기도 요런 입질을 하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라고 지금 생각을 하는데 계속 노려보겠습니다. 오늘 쏘가리 얼굴 볼 수 있을까 과연? 입질! 오케이, 폴링 바이트. 캐스팅하자마자 폴링 바이트가 쏘가리 같은데? 꾹꾹거리는 게? 오, 이거 뭐야? 진짜 쏘가리인가? 잠깐만, 쏘가리 같은데 이거는? 잠깐만, 이거 쏘가리 같은데? 쏘가리 오케이! 나이스! 자, 쏘가리 만났습니다. 아, 제 입질 들어오는 녀석 좀 전에 톡 하는 입질 그 자리로 제가 던졌는데 폴링 되자마자 폴링 바이트 톡 들어왔어요. 아, 있었구나. 자, 강준치 배스를 많이 걷어내고 나니까 그 다음 쏘가리가 이렇게 예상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 해보겠습니다. 배스! 축하드립니다. <laughs> 자, 이제 저희는 철수하려고 합니다. 오늘 쏘가리는 결국은 한 마리밖에 만나지 못했고요. 아까 반짝 막 이것저것 저것 우당탕탕탕 한번 나오고 나서 싹 입질이 지금 간간히 완전 바닥에서 미약하게 들어오는데 그마저도 배스 입질이에요. 근데 또 배스도 상당히 예민하게 바닥에서 일단 보내줄게요. 바닥에서 툭 한번 건들고 또 쫓아오다가 툭 건들고 돌아가요. 그 정도로 배스도 갑자기 많이 예민해졌고 일단은 입질이 싹 끊겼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만 여기서 철수하겠고요. 오늘 또 쏘가리 이렇게 오랜만에 본 것 같은 기분이에요. 오랜만에 한 마리 또 만나서 거기에 의미를 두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즐겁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